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감옥탈출을 해보겠습니다. 감옥탈출. 제가 이거 다 깬 건 아니고요. 한 반쯤 갔는데요. 네, 제 이름은 까미라고요. 그냥 했고요. 제 수번호는 564입니다. 네, 시작할게요. 원래 이 뒤에부터 시작인데 제가 좀 해가지고 원래 그냥 이 앞에서 한번 시작할게요. 먼저 여기 열쇠를 먹어요. 두 번째 먹어요. 그다음 이거 부셔진 계단에 가면 안 되고 이렇게 오잖아요. 그러면 꽉 잡혔네요. 물론. 여기 가시를 밟으면 그러면 땡땡이 맞아서 좋고요. 자, 이렇게 못하지? 나 갑자기? 정보가 너무 못하는데. 나가면 저 구름 있잖아요. 얘가 친구예요. 허킥! 내가 도와줄게. 조세즈. 여기서 여기는 쭉 피해야 돼요. 저기로 가면 안 되고, 아, 저기로 가면 안 돼요. 아, 캐릭터 설치해야 돼요. 근데 조금 조금하고도 못 들어가고. 신기해. 아, 자동차가 갑자기 안 될 수가 있어요. 제가 그것 때문에 좀 짜증나요. 줄이다가 맞았어. 네, 와봐라요, 경찰. 와봐라요. 오, 못 잡는군. 여기서까지는 열쇠 있는 애가 오는데, 뭐지? 나 열쇠 있는 그때 갔는데 열쇠도 있고. 맞았다. 한번 놀아주려 했는데. 아, 또 맞았다. 놀아줄다. 네, 다시 이번에 제대로 할게요. 여기서 원래 저 잘하는데 갑자기 안 돼요. 탈출. 허킥! 내가 도와줄게! 조세해줘. 원래 얘가 막 이름 부르면서 하는데, 근데 이번에 갑자기 또 뭔가가 렉이 걸렸나봐요. 아, 쟤 바보야. 옆에 있었다.
착지 성공. 캐릭터를 터치하면 착지 성공이고, 이 나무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부셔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잘 가야 돼요. 여기로 가면 절대 안 돼요. 여기 저 답이 무너지고, 여기 줄 있잖아요. 여기로 가면 저 아래 끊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안 끊어진 줄로 이렇게 내려가서, 그럼 움직이면 쏘겠다 하잖아요. 도망쳐요. 맞았네요. 죄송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저 문으로 가잖아요. 감옥으로. 그러면 감옥문 뚫고서 저기 바깥에서 쌍코피 나서 쓰러지는 거예요. 저기 빠지면 그러면 아래 그 꽃가시 같이 생긴 그 가시 4개 있어가지고 찔려서 죽고, 거기 뼈다귀도 있어요. 이상해요. 죄수들이 탈출하다 죽었나봐요. 착지 성공. 이건 천천히 안 가면 옆으로 살짝만 흔들려도 떨어지는 거라서 좀 조심해야 돼요. 또 여기네, 길이. 움직이면 쏘겠다! 이거 딱 터트리면 얘들이 다 돌 밟으면 안 돼요. 그러면 걸렸다 하면서 죽어요. 아, 저도 여기서 모르겠어요, 진짜. 아, 진짜 모르겠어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, 이거. 능력이 없어요, 근데 사람들 안 눌려서. 이렇게, 어떤 사람이 이렇게라던데. 여기에서 이게 열려야 되는데, 이렇게 돼요. 오자마자요. O, X, 여기 문으로 가볼게요. 딱! 감옥문. 봐봐요. 쌍코피 나요. 저 한번 장애물은 다 밟아볼게요. 여기 부셔진 곳으로 가면 이렇게 떨어지고, 그리고 여기 감옥문도 딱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쪽 갈게요. 부셔진 곳으로 가면 안 되고. 경찰 오잖아요. 경찰 맞는 건 봤죠? 이 가시, 오, 오, 어, 어. 기가 맞으려고 하고, 그 낭떠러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조금 부셔진 쪽이 있는데, 조금 가면, 저기 가면 그때처럼 그거 떨어져요. 낭떠러지, 이렇게요. 봐봐요. 아래 가시 있잖아요. 4개. 여기 하나, 다시 아래 있죠? 그 뼈다귀 있고. 그리고 그 다음에 똥 보여드릴게요. 똥은 좀 별로. 엄마, 빨리, 빨리 와! 빨리, 빨리.
오케이, 내가 도와줄게. 조세 해제. 네, 또 보여드릴게요. 딱! 부직. <laughs> 그리고 그 쫄라맨 그림 보여드릴게요, 이번에. 와, 내가 왜 쫄로 갔지? 야마 빨리 와라, 과연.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도 보여드리고요. 그 쏘지 말라는 그 꼼짝 말라는 봤죠? 화염방사기도 보여줄게요. 저도 거기까지밖에 못 가서. 까신 봤죠? 맞다. 그 깜짝마네. 배터리. 일로 내려가고. 야마, 야마, 야마. 여기가 비어있어요. 지금 너무 길어서 그래요. 자, 빨리 풀어. 원래 안 풀어? 쫄라면 갈 수 있었는데 내가 왜 뒤로 갔지? 조종키가 좀 이상했어, 그쵸? 아! 경찰대가 몰려온다. 경찰대가 몰려온다. 보여드릴게요. 가잖아요. 캣! 이렇게 하면서 그냥 다시 돼요. 그 벽에 부딪히는 건가 봐요. 그 다음에 화염방, 아, 맞아, 맞아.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하고 저거 하나 더 생각났는데, 그 캐릭터, 아, 그 보여줬죠? 그 실패 뜨는 거. 아닌가? 그냥 넘어갈게요, 그냥. 그냥 거기 허 건너가는 곳에서 저 실패해가지고 허리 꺾이면서 실패 뜨는 거예요. 그냥 넘어갈게요. 몇 분 남았나? 벌써 8분 남았네. 네, 여기서, 아, 이렇게 해요. 저 캐릭터 터치인데 저거 잘못했어요. 야마야마 바보야.
오케이. 솔직히 여기도 감옥 탈출인데 왜 밖에도 저렇게 감옥이 있을까? 근데 얘는 힘이 저렇게 강한데 저 모습이 왜 여기에서 이러고 있을까? 물통 다 먹고. 이렇게 캐릭터를 터치하면 되고요. 이 나무 있잖아요. 여기에서 떨어지면 가볼까나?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요. 이거 좀 짜증나네, 계속 하니까. 네, 간 다음에 똥을 피해서 똥을 먹지 않고 기어가볼까요? 네, 여기는 건너고요. 일로 가볼까요, 한번? 여기도 근데 이 나무랑 똑같아요. 똑같이 갇히고요. 이 줄 잘못 가볼게요. 지금 저기 맨 끝에 보면 지금 여기가 제대로 돼 있잖아요. 반대쪽 거 가볼게요. 어떻게 되나? <laughs> 줄 끊김. 저도 여긴 안 가봤어요. 무거워서 줄이, 아, 화염방사기는 얼굴 타는 건데 보여드릴게요. 그냥 저 지금 귀찮아서 벌써 11분이 되네. 지금 11분. 가자, 하나 먹어야지. 화염방사기 보여드릴게요. 어? 어? 응? 제가 한번 이 열쇠 안 갖고 가볼까요? 이거까지만 찍을게요. 그냥 화염방사기는 시간 되면 이렇게 돼요. <laughs> 우와, 뭐야 저거. 나도 저건 처음 봤다. <laughs> 이거 뭐지?
안 맞겠어. 저도 조금 처음 봤어요. 저기 삑삑거리는 건 봤는데 저 뒤에 부분을 못 보고 잡혀서 경찰 수비대는 처음 봤어요. <laughs> 이걸로 감옥 탈출을 마치겠습니다. 재미있었으면 좋아요, 구독 꼭 해주세요.